밤마다 뒤척이면서 오늘은 꼭 자야지 다짐해 본 적 있으신가요? 눈은 감았는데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이 계속 떠오르고 쉬고 싶은데 오히려 더 깨어나는 느낌. 분명 피곤한데 잠이 안 오고 결국 새벽까지 휴대폰을 만지다 지쳐서 잠들고 아침엔 더 피곤해집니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오늘은 그 악순환을 끊는 조금 색다른 수면법을 알려드릴게요. 수면제를 먹지 않아도 됩니다. 명상 앱이나 비싼 베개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뇌의 습관을 바꿔주는 세 가지 루틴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잠이 안 올 땐 침대 밖으로 나가라. 많은 사람들은 잠이 안 오면 그냥 누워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수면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는 침대에서 20분 이상 누워있지 말라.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뇌는 장소와 행동을 연결하기 때문이죠. 침대에서 계속 깨어있으면 뇌는 여기를 잠자는 곳이 아니라 깨어있는 곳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다음날에도 침대에 누우면 잠이 더 안 오는 겁니다. 잠이 안 오면 억지로 누워있지 말고 조용히 일어나 책을 한 페이지 읽거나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핵심은 자극을 주지 않고 긴장을 풀어주는 것. 졸음이 올 때 그때 침대로 돌아가면 뇌가 이제 진짜 잘 시간이다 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수면제를 대신할 만큼 강력합니다. 두 번째, 감사 회상 루틴. 잠들기 전 오늘 있었던 일 중 고마웠던 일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사 리마인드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감사한 기억을 떠올리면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줄어들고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결국 감정이 안정되어야 몸이 잠듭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책하기 좋았어. 동료가 웃으며 인사해줘서 기분이 좋았어. 작은 감사 하나로 충분합니다. 그 순간 뇌는 오늘 하루 괜찮았다는 신호를 받고 평온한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 루틴을 2주간 꾸준히 하면 수면의 질이 크게 좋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뇌의 긴장을 푸는 스위치입니다. 세 번째, 1분 시각화 명상. 눈을 감고 나는 지금 천천히 깊은 잠에 빠지고 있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뇌의 이미지 훈련입니다. 운동선수들이 경기를 앞두고 동작을 머릿속으로 반복하듯 수면도 잠드는 장면을 반복하면 뇌가 그 상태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눈을 감은 채 이불의 감촉, 공기의 온도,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세요. 감각이 현실처럼 느껴질수록 뇌는 이미 수면 모드로 진입합니다. 즉 몸보다 먼저 뇌가 잠드는 거예요. 불면증 환자들이 이 루틴을 매일 1분씩 실천했을 때 입면 시간이 30% 줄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잠은 몸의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라 뇌를 리셋하는 시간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잠 안 오면 침대 밖으로 나가기.
둘째, 잠들기 전 감사한 일 한 가지 떠올리기. 셋째, 눈을 감고 잠드는 나를 상상하기. 이 세 가지는 수면 시간을 늘리는 법이 아니라 수면의 질을 바꾸는 법입니다. 오늘 밤 단 10분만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뇌가 이제 진짜 잘 시간이다 라고 속삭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은 놀라울 만큼 개운할 거예요. 수면제보다 강력한 건 바로 당신의 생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내일 아침이 조금 더 평온하길 바랍니다.